어저께 인터넷에서 난리 났던 사건이 하나 있었죠. 이게 뭐냐면은 서울시 의회에서 승관계는 혼인 관계에서만 해야 된다라는 식의 조례안을 내놨다가 아주 그냥 폭격을 맞았어요. 그걸 <laughs> 학생 인권 조례안을 바꾸겠다는 건 뭐 이해할 수 있는데 바꾸는데 왜 그런 정신 넘기게 나간 조항을 왜 넣었을까? 아, 여기에 대해서 이제 기자들이 파고 들어간 겁니다. 파고 들어갔더니 여기 뭐가 나오냐 했더니 엉뚱한 애들이 나오기 시작했네. 바로 보수 단체가 요청했다. 이거 정말 난감하구만. 예. 여기에 보수단체가 들어갈 줄이야. 예. 승관계는 부부만 할 수 있다는 황당한 내용이 담긴 학생 조례안에 대한 의견을 시교육청에 서울시 의회가 시교육청에 요구했는데 이거 정말 여기 좀 정신 나간 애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공문에다가 이 성 생명윤리규범이라고 이딴 걸 넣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승관계는 혼인관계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리고 이걸 학교 구성원들이 조례의 규범을 따르지 않으면 관계자를 조사하고 징계를 권고하는 권한을 부여해. 이거 북한보다 더한데? 이건 뭐 북한이야 뭐야 이거 진짜. 야, 재밌다 이거. 아니 어쩌다가 이거 우리가 이렇게 됐냐 이거 정말. 알고 봤더니 서울시 의회 측은 보수단체가 조례를 만들어달라고 요청해 실무진 차원에서 의견조회 공문을 보냈다. 말이 되냐고 이게. 보수단체 따위가 뭔데 얘네들이 이딴 요구를 한 거를 서울시 의회가 이걸 받아줘가지고 공문을 보냈냐고. 서울시 의회가 이건 웃긴 놈들 아니야 이거. 무슨 정신넘갱이 나간 보수단체가 누군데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한 거를 서울시의회는 그대로 공문으로 보내고 앉았어. 아니 그러니까 이걸 왜 보내냐고. 보낸 거 자체가 문제라는데 얘네들은 정신넘갱이 나가고 있네 진짜. 아니 뭐야 뭐 정상이 없어 이거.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니까 뭐라고 하냐. 기독교 단체 등이 제안한 거다. 아니 뒤지니까 또 나와 또. 이 혼인관계에서만 승관계를 해야 된다는 등의 내용이 담긴 서울시 특별시 교육청 학생구성원 생명윤리 규범 조례 이름도 길다. 기독교 단체 등이 최초 제안했다. 그러니까 이 기독교 단체 플러스 보수 단체라는 거야 지금. 제안자가 종교 단체냐는 물으면 그렇다. 그래서 이게 민원인 보호 차원에서 단체명을 밝힐 수 없다는데 아니 민원인의 얘기한 이야기를 왜 공문으로 만들어서 이걸 퍼뜨린 거야? 서울시 의회가 이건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하지만 국민의힘 시의원이 제안한 건 아니다라고 하지만 제안자를 밝히진 않았다 이거. 그러니까 이상한 거 아니야. 그 보수단체든 뭐 기독교 단체가 얘기는 할 수 있는데 그거를 공문으로 하려면은 서울시 의원이 하지 않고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야 지금. 어? 이게 어디냐 봤더니 이게 공문으로 나왔어. 행정 담당 관리관이 뭐 이거 보냈다라는데 여기 보면은 이 공문 제목과 내용을 보면 특정 시 의원이 해당 조례안 발의를 준비하고 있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다. 그런데 서울시 의회에서는 이거는 의원이 발의한 조례안이 아니라 어떤 외부단체가 만든 것이고 발의 의원 등은 전혀 결정된 게 아니다. 발의되지 않은 조례안에 대해 서울시 교육청의 공문으로 의견 조회를 하다 보니 어떤 근거를 찾기 어려워 기존 공문의 형식을 더해 의원 발의라는 말을 넣을 수밖에 없었다. 라면서 좀 해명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상한 거야. 왜냐면은 근거도 없는 이런, 그러니까 이걸 보내기 위한 근거가 없는 걸 왜 보내냐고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해가지고 마치 자기네 설명대로면 의원 발의가 안 된 거를 의원 발의라고 하고 보냈다라는 거야. 서울시 의원의 설명은 지금. 근데 의원 발의가 아니라는 걸 의원 발의라고 말을 넣었다는 게 뭐야? 거짓말이잖아, 거짓말. 그럼 이게 직권 남용이고, 어? 심지어는 직무유기도 되고, 이건 거짓말로 공문서 위조한 거야 지금. 이게 공문서 위조잖아. 어? 의원 발의라고 써있어. 근데 의원 발의를 안 했대. 그럼 이게 공문서 위조잖아.
뭐 그래놓고 무슨 의원 발의 예정이래. 그럼 발의 예정인 거를 미리부터 확인을 하고 얘기를 하던가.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어떤 정신넘갱이 나간 애가 저거를 이제 우리가 유추해보면 서울시 의회 안에 약간 좀 과도한 기독교든 뭐든 뭐 신자가 특정 단체 기독교 단체랑 유착 관계를 맺고 거기서 일종의 사주를 받아가지고 이런 거를 하려다가 지금 뽀록이 나가지고 이야기가 이렇게 커지니까 아 이게 발의한 건 아니었다라고 말을 바꾸는 이런 상황 아니겠느냐라고 좀 유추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내용은 다시 한번 우리가 얘기하지만 이 종교가 정치에 개입을 했을 때 이런 식의 촌극이 벌어진다라는 거야. 왜 정교 분립을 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죠. 혼인이라는 게 이 결혼이라는 제도는 이런 발상 자체가 이 종교인의 이런 발상 자체가 되게 원시적인 거라고. 옛날 원시시대 때 이 결혼제도라는 게 생겨났던 어떤 과정이 이런 그 어떤 원초적인 이유 때문이었거든. 그러니까 농경사회로 이제 뭐야, 그러니까 구석기 시대는 원시인들이 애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몰라. 그러니까 그냥 여자가 애를 낳고 와 신기하다 이러고 그리고 마는 거지. 막 뭐 심지어는 어떤 부족 중에는 이제 여자를 순교하기도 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신석기로 넘어오고 도구를 사용할 수 있게 되니까 애들이 굳이 막 고생을 안 해도 돼. 모여가지고 재배를 하면 된단 말이야. 농작물을 재배할 수가 있게 되니까 정착이란 걸 하게 되는 거야. 정착. 그럼 땅이 중요해져. 그 다음에 그 땅에서 같이 재배를 할 수 있는 노동 인구가 중요해진단 말이에요. 근데 나와 같이 내가 거둔 이 어떤 이 농작물을 갖다가 지키기 위해서 뭔가 강력한 연대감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럼 그걸 뭘로 만들 거냐 이거야. 그런데 여자가 애를 낳았어. 문제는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 남자가 그 아이를 보고 이게 내 아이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길이 없는 거야. 이런 일종의 이걸 뭐라고 부계 불확실성, 부성 불확실성이라고 하는데 남자들은 자기 애라는 것에 대한 확증을 못하는 거죠. 여자는 자기가 몸으로 배 갖고 낳았으니까 이건 내 자식이라는 게 확실한데 남자는 알 수가 없는 거야. 이 여자가 딴 남자의 씨를 받아 낳는지 어떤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 원시시대 때는 의심이 많은 거지. 그러니까 자식한테 남자가 열심히 안 하는 이런 문제가 생겨서 그러면 확실하게 이 여자가 너랑 결혼을 뭐야 이 여자가 너의 와만 관계를 맺었고 그래서 애를 낳았다라는 걸 인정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뭐 문화를 만들자 했던 게 이제 결혼 문화가 된 거야. 그렇게 해서 원시시대 때 이 부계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남자도 이 맘 편하게 사유재산을 지킬 수 있으면서 동시에 자식들도 내 자식을 만들면서 가족이라는 걸 만들고 그리고 정착을 하게 되고 이런 안심할 수 있는 가족을 구성한다라는 점에서 이 그 불확실성을 제거한다. 여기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결혼제도가 탄생을 했다 이거예요. 국가 입장에서는 결혼제도를 왜 받아줬냐. 국민들이 도망을 못 가, 결혼을 하면. 결혼을 못 가. 애를 낳으면 많이 낳으면 낳을수록 애들 데리고 다른 나라로 도망을 못 가니까 국민들을 정착을 시키고 국민 인구수를 유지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좋은 장점도 있었고 동시에 또 세금을 걷어야 될 거 아니야. 세금을 걷어야 되는데 이게 개인 개인으로 뿔뿔이 흩어지면은 그만큼 행정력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4인 가족, 뭐 8인 가족, 할머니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가 다 있어. 그럼 그 호에다가 그냥 세금을 딱 걷어버리면은 굉장히 편하게 세금을 걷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국가 차원에서도 아, 이 제도는 아주 활용도가 높겠다 하고 적용을 한 거야. 결국 이 개인의 어떤 욕구와 개인의 의심과 개인의 어떤 불확실성이 그리고 이 정부 국가 운영의 입장에서는 편리한 행정력이 만나서 결혼이라는 제도가 만들었다 이거야. 아주 원시 시대의 사고지. 근데 이게 지금 이 시대에 와서는 사람들이 결혼 자체를 안 하게 되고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에 수긍이 안 된단 말이지. 왜냐면 너무 과도하게 이 문제가 이제 뭐 법적인 권력과 법적인 권한들이 이런 것들이 복잡하게 꼬이기 시작하면서 대체 이 제도를 왜 우리가 수용해야 되는데 이러면서 이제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늘어난 거야. 자식에 대해서 이게 내 자식이다 아니다의 문제는 이제 과학기술로 증명이 되잖아요. 애 머리털 뜯어가지고 그냥 맡기면 금방 나와. 그러니까 이제는 부계 불확실성이 아니라 그 결혼이라는 제도 한 사람이 평생 한 사람과만 성관계를 맺을 수 있느냐 그게 정말 인간다운 거냐에 대한 이제 의문을 갖게 된 거지. 이게 인간이 어떤 끝없이 부딪혀 가면서 계몽해 가면서 자각을 하면서 그리고 현대화 되면서 또 개인의 자유, 개인의 행복 이걸 추구하다 보니까 이런 성관계에 대한 성에 대한 인식도 많이 바뀌는 거예요. 그거를 어떤 사람은 극단적으로 아 나는 그냥 아예 그런 쪽은 안 할래라고 하는 사람과 아니 그냥 뭐 마음껏 즐기는 게 누가 뭐라고 그래, 뭐 외도만 아니면 되지, 뭐 불륜만 아니면 되지 이러고 뭐 미성년자와 유부녀만 아니면 되지 이러고 자유로 가는 사람과 완전히 이제 극단적으로 나뉘는 거야. 이게 개인의 자유와 선택의 문제로 넘어간 문제를 여전히 이 원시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종교에서는 이거를 그런 그들의 어떤 가치로 사회에다가 적용시키려고 하는 이런 위험한 발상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종교가 왜 정치를 하면 안 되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종교 자체는 그 교리가 발전을 안 해. 발전을 옛날에 맞춰져서 옛날부터 그냥 그대로 오는 거야. 아주 시대착오적인 문제가 생기고 여기서부터 이 교회 어떤 기독교라든지 프로테스탄트교라든지 뭐 천주교, 카톨릭이라든지 얘네들이 갖고 있는 또는 뭐 그 외 여러 종교들이 갖고 있는 그런 한계들이 막 이 현대시대에 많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즘에는 기독교인들이 늘어나는 숫자보다 이슬람교가 늘어나는 숫자가 속도가 더 빠르대잖아. 여전히 기독교가 1등이라지만 조만간 추월당한다. 왜냐면 이게 이런 어떤 이 시대가 바뀌고 사람들이 개인의 자유를 어떤 자유를 추구하고 행복을 추구하는 상황에서 그동안 우리 사회를 장악해 왔었던 이 대표적인 기독교라는 종교가 한계에 봉착한 거야, 한계. 그리고 이런 흑역사는 몇 번이 더 있었죠. 뭐 대표적으로 뭐 천동설, 지동설 할 때도 이게 1800, 1900, 19세기, 18세기에도 이미 태양을 중심으로 돈다는 걸 알지만 기독교인들은 벗고 우겨대는 거야. 그리고서는 결국에는 한참 뒤에서야 이걸 이제 바꾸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 뭐 제대로 된 사과를 했냐, 뭐 부끄러움을 느꼈냐 그런 게 없어요. 종교라는 곳에서 가장 큰 사기극을 벌였다라는 거지. 그럼 그 온통 사기로 인간 사회를 혼탁하게 만들고 나서 아무런 사과를 하지 않았다는 이 흑역사가 이제 아주 그냥 두고두고 그냥 씹히고 밟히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작태를 보여줬던 지경에서 지금 인간의 성에 대한 것까지 개입을 하고 뭐 참견을 하려고 한다? 아주 오만방자한 거지. 이런 부분에서는 이 종교가 이런 종교단체가 특히 보수라는 성향 갖고 있다라면 이거 더더욱 모순된 거야. 근데 이렇게 된 데에는 종교의 역사관과 이 우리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역사관이 다르기 때문인데 적어도 우리가 이제 정치를 바라보고 정치를 좀 지지하고 하는 사람들의 경우는 좀 건전한 그리고 좀 객관적 그 역사관을 좀 지닐 필요가 있죠. 종교를 누릴 때는 종교의 역사관과 세상에서 우리가 통용되는 역사관은 좀 다르구나를 인지를 하고 바라볼 줄 알았는데 그게 조절이 안 되고 정치 강경파가 돼버리면은 자기네 정치 편향적으로 유리한 쪽의 그 역사관만을 채택하려고 하니까 완전히 왜곡된 역사관에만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단 말이죠. 인간의 인문학이라는 건 끝없이 토론을 해서 완성해가는 건데 인간이라는 역사가 그렇잖아. 계속 잘못을 고치고 수정하고 보완하고 이래서 미래로 나아가는 건데 종교에는 그런 게 없어요. 종교는 토론이라는 개념이 없어. 그냥 신이 찍으면 그냥 그대로 가야 돼. 그러니까 사실 자유가 아니라 억압의 요소들이 많단 말이야. 인간을 어떤 절제시키고 인내시킨다. 그러니까 끝없이 억압을 시키고 억압을 하고 억압을 하고 억압이 억압 끝없이 또 억압이야. 근데 우리는 지금 보수라는 지금 자유잖아. 그러니까 자유라는 개념에서는 이 종교관이랑 안 맞아. 그런데 왜 우리나라 이 기독교가 왜 우파가처럼 이렇게 포장이 됐냐? 이게 이제 북한에 원래는 기독교 본부가 있다가 북한이 이 핍박을 해가지고 넘어오면서 이제 반북적인 성향을 어느 정도 탑재했다는 게 우리나라 기독교의 역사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반북적 요소만 공통점이고 나머지는 그렇게 공통되는 게 없어. 사실 자유주의라는 개념에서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과는 좀 안 맞아. 오히려 좌파와 코드가 더 잘 맞거든. 뭔가 뭐 자기네 마음이 안 맞으면 숙청을 시킨다던가 무슨 뭐 굉장히 강력한 권력이 나와가지고 뭘 한다던가 이런 사고가 굉장히 그 마르크스가 얘기하는 것과 상당히 흡사하지 우리 쪽이랑 안 맞는단 말이야. 애초에 교리 자체가 자유 진영과는 안 맞잖아. 무슨 하나님이 모두를 평등하게 사랑한다 이런 게 어딨어. 이 사랑하는데 왜 지옥으로 보내. 이런 거 자체가 뭔가 공산주의에서 평등하게 분배한다는 굉장히 비슷한데 바로 요 반복적인 요소가 흡사하고 그다음에 이제 하나 더 늘어난 게 최근에 와서 이제 반동성애자, 반동성애 이런 정서가 이제 같이 탑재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파 쪽과 어느 정도 코드가 같기 때문에 함께 왔지만 실제로 내재되어 있는 교리나 이 내용은 굉장히 충돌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많다는 거예요. 그 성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은 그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는데 왜 이것까지 개입을 했느냐. 이게 정말 문제가 많은 이런 거에 조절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지금 우파의 대표성을 갖추고 너무 나대고 있다는 말이지. 이러니까 우파가 완전히 개망신을 당하는 거야. 저런 사람들이 보수단체라고 명명되는 것부터가 이제 문제인데 차라리 어디 가서 그냥 우리는 퇴보해요 막 이러고 그냥 자빠진 척하면 감사하긴 한데 이 보수단체에서 그것도 기독교와 연관된 보수 성향의 그런 인간들이 저딴 짓을 하고 다녔으니 이게 무슨 개망신, 이게 뭐가 자유냐고 이게. 기독교의 교리는 기독교 교회 안에서 끝을 내야지 그걸 밖에 갖고 오지 말라라는 거야. 그러면 보수가 엉망이 되니까 기독교에서 끝내야지. 기독교가 뭔데 왜 정치에 개입을 하고 있는 거야. 기도하고 하나님께 잘 보여야지 왜 이거를 자기네들이 뭔데 욕심에 빠져가지고 이러냐고. 그럼 다 지옥 가야 돼 그거. 그 권력을 탐하고 자기네들이 간섭하면 안 되는 여기까지 넘보고 그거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신을 섬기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런 제대로 된 기독교인이라면 저런 식의 정교 분립을 앞장서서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아주 그냥 엄벌을 내리셔야 돼. 아주 그냥 지옥불에 그냥 빠뜨려가지고 그냥 다시는 저런 일이 있을 수 없도록 정치는 정치대로 종교는 종교대로 분리해서 갑시다. 예, 그 기독교라는 거나 우리 종교가 우리 사회에 그래도 인간을 좀 더 양심적이고 뭔가 절대자가 우리를 뭐 감시한다, 뭐 절대자가 우리를 평가한다 이런 것들은 사실 비인간적인 세계관이긴 한데 또 자유주의에 입각해서 보면 굉장히 황당한 거긴 한데 하지만 그런 어떤 그 뭐랄까 어떤 그런 세계에 대한 인지를 함으로써 인간이라는 게 좀 더 양심적이고 남이 안 보이는 곳에서도 좀 더 인간적으로 살기 위해 노력하게 만들어준다라는 거는 종교적으로 좋은 기능이죠. 그 기능을 제대로 살리는 방법을 강구해야지 어디 쓰레기 같은 종교인들이 종교인이랍시고 종교를 앞세워가지고 사람들을 동원하고 그런 일종의 교조주의가 돼갖고 그걸 정치로 치환시켰고 거기서 자기가 개인적인 이득을 얻고 권력자로서 뭔가를 뭐 이득을 누리려고 한다. 이런 건 종교도 아니고 정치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종교를 훼손하는 거기 때문에 엄벌에 하나님께서 이런 인간들은 그냥 다 지옥에 보내버려야 돼. 이거. 바뀌기를 바랍니다. 다시는 저런 멍청한 짓이 나오지 않기를 우파 진영에서 저런 사람들을 왜 서울시 의회에서 걸러내지 못했느냐면 그 서울시 의회 안에 있는 인간들 안에서도 지금 이런 정교 분리에 대한 제대로 된 조절을 못하는 아주 좀 문제적인 인간이 여기 암약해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런 인간이 간첩보다 더 무서운 거야 어떻게 보면.